어, 또 온다. 거기 온다. 너 옆에, 에리 옆에.
아!
어디?
차로 치였다, 차로. 25, 25.
기절, 기절.
하나 기절.
어딨노? 끝났나?
아니, 하나였어.
2층.
하나 버기 뒤에.
그거 기절시켰고.
그거 내가 기절했어. 일로, 일로 와, 일로. 그 건물 안에 있나, 사람? 어! 안
초밥집에
어디 있어?
있네.
있나 본데?
그러게.
일로 이쪽으로, 이쪽. 그늘 쪽으로 올래? 그늘 쪽으로?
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집 안에 들어. 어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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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275 쪽에.
275, 275.
잠깐만, 멈춰봐, 멈춰봐, 멈춰봐. 살릴게.
<clears throat>
네, 여보세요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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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바로 앞에.
70, 175, 175. 어, 정말 뭐지?
여보세요.
뭐야?
우리 세 명이나 했는데 못 봤다.
지금 서림이랑 지금 배그 하는데.
<laughs> 사각지대였다.
어.